네, 안녕하세요. 대구캠핑리버입니다. 요즘 손님이 너무 많아 가지고요, 저희 캠핑을 제대로 못 지키고 못 즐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 앞에서 그냥 캠핑 한번 느낌만 한번 내볼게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이제 캠핑 갔을 때 여름용 차박 세팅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즘 스텔스 차박이라고 해서요, 루프탑 텐트 없이 차 안에서 지내신 분이 많아요. 처음엔 다 그렇게 시작하시죠. 가볍게. 보통은 그렇게 시작하셨다가 다 대부분 루프탑 텐트로 넘어오십니다. 루프탑 텐트가 편하고 좋아요. 네, 블루에티 AC200 맥스고요. 이게 이제 전기 공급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파워뱅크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조금 부팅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리고 여기 버튼 DC 출력 on 하시면, 누르시면 삐 소리가 나면서 여기 DC 요 12V 시가잭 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현재 저희가 알피쿨 냉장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거 지금 이렇게 굉장히 시원합니다. 얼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온도 세팅을 할 수 있는데, 요거 잠금 푸시고요. 플러스나 마이너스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온도로 하시면 돼요. 지금 얘가 돌아가면서 지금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39W, 약 40W 정도 사용하고 있어요. 얘가 목표 온도에 도달하면 전기를 좀 덜 먹겠죠. 그래서 이런 냉장고도 요즘에는 이 파워뱅크를 이용해서 시원하게 얼릴 수 있습니다. 자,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에 제가 에어컨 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AC 출력 220V 쓰기 위해서 여기 버튼 눌러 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 꽂으시고, 저 위에 멀티선을 이용해서 저 위에서 전기를 좀 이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레이 위에다가 아이캠퍼 올렸고요. 이 아이캠퍼에다가 에코플로사의 웨이브2라는 에어컨을 지금 설치했습니다. 이걸 설치하기 위해서는 이 스팀팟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아이테라스 요걸 설치해야 됩니다. 아이캠퍼에는 설치하기 딱 전용으로 나오는 거고요. 이게 선반, 일종의 선반인데 한 100kg까지 버틴다고 해요. 제가 이 안에 올라가 보진 않았는데 너무 무거운 걸 올리지 마시고 이런 에코플로사의 웨이브2 에어컨은 설치가 됩니다. 겨울에는 여기다가 이제 무시동 히터 올리시면 되겠죠. 되게 유용해요. 사용 안 하실 땐 여기 쏙 집어넣으면 되거든요. 별로 표가 안 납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면 여기 웨이브2 잘 보이시죠? 그리고 이런 배관을 뽑으시고요. 여기가 신선한 차가운 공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게 저희 텐트 안에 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가 눌러서 ON을 시키시고요. 자, 한 15도 해볼까요?
그리고 요 안에 이제 단열을 시켜줘야지 여기만 안에만 따뜻하겠죠. 그래서 요거 하실 때는 다 닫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닫으시고 입구도 닫으시면 시원한데 지금 채광 때문에 제가 좀 열어서 놓고 할게요. 이쪽은 굉장히 시원해요. 예. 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게 정석입니다. 물론 밖에 비 오면 못 하겠죠. 밖에서 비가 오는데 꼭 쓰고 싶다 하시면 얘를 안에 놓으면 되는데 얘의 소음이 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놓고 씁니다. 뭐 짧은 시간에 굉장히 시원해집니다. 왜냐면 지금 다이렉트로 저한테로 하고 있는데 어우, 추울 정도예요. 파워뱅크 물려서 쓰고 있는데 이 전용 보조 배터리가 있거든요. 전용 보조 배터리 쓰면은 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요런 거 무드등 하나 있으면 좋죠. 예, 요거 훈증 기능이 있어 가지고 여기다가 모기 향 놓고 이렇게 걸면은 조명으로 쓰고, 모기약으로 쓰고요. 그리고 요거 LED 일단 크레모아 제품이에요. 여기에 버튼을 눌러서 천정에 묶어 쓰셔도 됩니다. 예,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에어컨 다음으로 이 선풍기가 짱입니다. 이거 누르시면 요게 크레모아사의 V1040이라는 모델인데요. 리모컨으로 조절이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에어컨 앞에 두시고 서큘레이터 비슷하게 선풍기 겸 서큘레이터 두 개 동시에 하면 끝! 2024년 여름은 이걸로 끝! 크레모아 V600이라는 모델도 유명하긴 한데요. 예, 저 조금 큰 거 좋아해 가지고. 그리고 얘가 좋은 게 무선 리모컨이 돼요. 예. 엄청 세요. 지금 뭐 아이캠퍼 안에는 뭐 얘들만 있으면 잘못하면 요 안에가 한겨울이 될 수 있어요. 웨이브2는 annex에 쓰면 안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annex 공간이 크기 때문에 용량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요 안에 룸 안에만 쓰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크레모아사 에코플로우 웨이브2, 그다음에 크레모아 V1040, 그리고 랜턴 무드 등까지 이렇게 해봤습니다. 요게 이제 여름 기본 세팅이죠. 예, 조명은 원래 기본이고 여름 되면은 에어컨과 선풍기. 자, 이렇게 뭐 봤고요. 지금 저 에어컨 돌아가는데 전기 얼마 쓰는지 궁금하시잖아요. 지금 412W 정도 나옵니다. 412W. 근데 제가 적정 온도를 목표치에 도달하게 되면 또 꺼지고 약해지기 때문에 전기는 조금 더 적게 먹을 거예요. 지금 초반이라서 지금 많이 먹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만 돌리면 계산상으로는 한 5시간 정도 돌릴 수 있는데요. 조금 있으면 딱 다운될 거예요. 창문 모기장이에요. 스텔스 차박 하신 분들 필수품이에요. 차에서 주무시는 분들 창문 닫고 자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기장을 하시고 그리고 창문 열고 이렇게 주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요거는 레이 차량인데요. 레이 차량 창문에 하는 디포 회사의 선 visor 모기장입니다. 이름이 뭐냐면 모기장인데요. 위에 선 visor가 있어요. 그래서 햇볕이 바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요거는 레이는 차 1열, 2열, 그리고 좌우측이 다 다른 제품이에요. 그래서 표시는 별도로 안 돼 있는데 모양 보시고 이렇게 끼우셔야 됩니다. 특히 레이 가지고 차박하신 분들 많으니까 이렇게 창문 모기장 있으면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여기에 선 visor가 있기 때문에 편하고요. 지금 여기는 지금 안 한 거고 뒤에는 2열은 한 거예요. 이렇게 차이를 보시면 됩니다. 한여름에 차에서 주무시는데 창문 열면 모기 다 들어가잖아요. 그렇다고 닫고 자기에는 너무 답답하고 그럴 때 이렇게 쓰시면 돼요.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모기장, 모기 전혀 못 들어와요. 그리고 문을 닫고 싶다 하시면 여기 올리시면 됩니다. 요 끈은 묶는 끈이고요. 요게 좀 헐렁거린다 그러면 요걸 이용해서 여기 묶어 주시면 좋습니다. 한번 묶어 볼게요. 그냥 이렇게 도어 캐치에다가 걸어 주시면 됩니다. 요거 두 개는 이 원단 묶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문을 닫아도 전혀 간섭이나 뭐 이렇게 찢어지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박스는 이렇게 와요. 여기 이런 박스에 오고 레이 차종이 적혀 있어요. 여기 여시면은 설명서하고 들어가 있고 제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지금 씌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국산들 되게 싼데 중국산들 보면은 이게 얼마 못 써요. 제가 해보니까 이 마감도 별로 좋지 않고 이런 미싱이나 원단도 좋지 않고. 자, 이렇게 씌우는 거 보여드렸고요. 이쪽 뒤쪽 그 꼬리 텐트도 있는데 그건 다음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디포 선 visor 모기장 같은 경우에는 해당 차종이 많아요. 팰리세이드, 카니발, 투싼, 그리고 소렌토 등등 많은데 차종에 맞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차박 완벽한 세팅. 차박 하시려면 이 정도는 하셔야죠. 루프탑 텐트, 에어컨, 냉장고, 파워뱅크, 그리고 선풍기까지 저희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런 세팅을 원하시면 저희 대구 캠핑 리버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